강아지 똥이랍니다. 냄새나고 더러운 저는 과연 어디에 쓸모가 있을까요?
아팠어요. 그리고 강아지 똥은 외톨이가 되었죠.
우와, 더럽다.
민들레 씨앗을 꼭 안아주었어요. 돋아나 멋진 풀이 되었어요.
고마워, 강아지 똥아. 너의 도움으로 난 아름다운
그렇죠. 바로 야자나무죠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바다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바다 친구. 네, 꽃게 다리는 총 8개입니다. 네, 왜냐면 지금 100살, 200살, 네, 자, 평균적으로 120살 못해요. 자, 그럼 그 다음 친구, 네, 자, 이 친구 누구일까? 그렇죠. 바로 오징어. 자, 그렇죠. 바로 고래 친구. 자, 그래, 문제. 고래는 물포유류일까요? 그렇죠. 바로 포유류에, 아, 물고기에 속하죠. 네. 자, 왜냐면 친구 과연 누굴까? 햇님이에요, 햇님. 네. 자, 이렇게 햇님까지 만나봤고요. 마지막으로 만나게 된
기도했었죠. 많은 마음들을 그냥 말하고 싶지 않은 어떻게 해야 내가 하죠.
네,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.